Am I looking like this? Tell me, am I looking like this? In my world, slinging swag, do you understand what I'm talking about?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디저트 top 10 알려드릴게요. 네, 첫 번째로는 망고밥입니다. JTBC에서 하는 뭉쳐야 뜬다 혹시 프로 아세요? 저 그거 예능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 태국 편에서 정형돈이 엄청 맛있게 먹었던 음식 중에 하나가 이 망고밥인데요. 망고, 그다음 밥, 그다음 연유 이렇게 해가지고 끼얹어 먹는 건데요. 이게 되게 중독성이 강하다고 합니다. 우리 태국 여행하신 분들 드셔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전 제 입맛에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두 번째로는 추로스. 스페인 사람들이요, 이거 이제 아침으로 먹는다고 하는데요. 프랑스 사람들에게 프렌치 프라이가 있으면은 스페인 사람에게는 이 추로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설탕이 눈처럼 뿌려져 있는 이 추로스를 꿀에 발라 먹으면 환상적이죠. 근데 이게 추로스 전문점이 요즘 많이 생겨서 아마 길 가다가도 쉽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는 굴뚝빵이라는 게 있는데 헝가리 전통 간식입니다. 발음이 좀 되게 힘들긴 한데 되게 맛있는 디저트라고 하네요. 저 이거 주위에 파는 걸 본 적은 없는데 서울 쪽에는, 서울이나 어디 약간 딱 특징적인 지역에는 판다고 하더라고요. 티비에 나오는 거 봤었어요. 먹어보고 싶네요. 그 다음에 안미츠입니다. 이제 일본에서 자랑하는 최고의 디저트라고 하는데요. 해초로 만든 젤리, 그 다음에 앙고, 앙금이죠. 그 다음에 과일을 섞어서 만드는 간식이라고 합니다. 일본에 갔던 사람들 무조건 먹고 온다는데 혹시 일본 여행도 잘 많이 가시잖아요. 드셔보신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. 만약에 여행 갔었는데 안 드셔보신 분 있으면 조금 아쉬우시겠죠? 사과스툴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건 그냥 딱 봤을 때는 애플파이 같잖아요. 근데 그냥 애플파이는 아니고요. 이 되게 페스츄리의 식감이 되게 차원이 다르다고 합니다. 오스트리아의 국민 간식입니다. 다음으로 프로피트롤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제 이게 이름의 뜻이 핵이득이다 뭐 이런 뜻이 있나 봐요. 그래서 이런 디저트고 슈를 기본으로 해서요. 에클레어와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그건 아니고 좀 작고요. 그다음에 아이스크림으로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. 맛있어 보여요. 바클라바. 이건요, 비주얼 깡패라고 불린다는데 이게 터키에서 먹는 건 같아요. 레몬, 그다음에 설탕물을 섞어서 시럽을 만들고요. 이제 버터를 많이 넣은 페스츄리에 끼얹어서 먹는 방식이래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페스츄리의 그 바삭한 식감, 그 겹겹이 쌓여있는 그 식감이 이 시럽과 되게 잘 어울리겠죠.
겹겹이 있는 빵을 페스츄리라 하잖아요. 낙엽같이. 그 안에 시럽이 다 스며들어서 아주 달콤하면서 약간 눅진하면서 그럴 것 같아요. 저는 너무 바삭한 것보다는 약간 눅눅한 걸 좋아하거든요. 개인적인 건데. 다음으로 파블로바는요, 이게 오세아니아 사람들의 소울푸드라고 합니다. 머랭 위에요, 딸기, 블루베리를 얹은 이 디저트는 한 번 먹으면 그 중독성에서 헤어나지 못한다고 하네요. 머랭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되게 이게 단맛이 나는 부드러운 이런 거잖아요, 식감이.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치즈케이크죠. 미국과 유럽의 환상적인 콜라보로 만들어낸 이 치즈케이크는 이 리코타라든지 마스카포네 치즈로 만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. 그래서 모든 나라에서 먹을 수 있는 국제적인 간식이기도 한데, 사실 여러분은 치즈케이크 칼로리가 높다고 생각하시는데 일반적으로 다른 초코 케이크나 생크림 케이크나 이런 거보다요, 은근히 칼로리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아무래도 치즈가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. 빵 부분보다는. 그 다음으로는 티라미슈입니다. 한국 사람이면 특히 또 남자분들도 좋아하는 티라미슈는 이탈리아어로 pick me, pick me, pick me 이 말 하시잖아요. Pick me up 이런 말. 이게 이탈리아어로 티라미슈가 그 뜻이라고 합니다. 힘내 이런 거겠죠. 티라미슈도 이제는 세계인들의 간식이기 때문에 역시 이 top 10 안에 들었네요. 여기 보면은 제가 아는, 익히 잘 들어서 알고 있는 디저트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요. 여러분들 혹시 안 드셔보신 거 있으시면 저희 여기 근처에서도 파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드셔보시면서 드셔보시지 못한 거에 대한 도전, 그것도 참 좋거든요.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오늘도 림뷰의